안녕하세요, 예체능쌤입니다. 우리 친구들, 길을 가다가 정말 예쁜 꽃을 발견했는데 그 꽃의 이름을 알지 못해서 답답한 적이 있지 않나요? 오늘은 선생님이 식물의 이름과 정보를 알고 싶을 때 스마트폰 하나만으로 그 식물의 이름과 정보를 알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줄게요. 첫 번째는 네이버의 스마트폰 렌즈 기능을 활용한 방법입니다.
정말 쉽고 간단한데요. 가장 먼저 스마트폰에서 네이버 앱을 열어줍니다. 그 다음 화면 하단에 파란색 띠의 버튼을 눌러주세요. 여기서 렌즈를 클릭. 스마트 렌즈로 꽃을 찍으면 식물의 이름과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. 선생님이 찍은 꽃은 베고니아였어요. 이렇게 베고니아에 대한 여러가지 정보도 뜨고 다른 사람들이 찍은 베고니아의 사진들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다른 이름 모를 꽃들의 이름과 정보들도 네이버 스마트폰 렌즈 기능으로 알 수가 있었어요. 하지만 꽃이 피지 않은 식물은 이름과 정보를 알기 힘들었는데요. 이런 경우에 우리가 모야모 앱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모야모 앱은 식물도감 앱인데요. 내가 모르는 식물은 사진을 찍어서 게시판에 올리면 전문가분들이 그때그때 바로바로 이름을 알려주십니다. 게다가 인터넷 검색만으로는 알기 어려운 유용한 정보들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내가 가진 식물에 대한 정보도 공유할 수 있고요.
지금까지 우리가 식물의 이름과 정보를 모를 때 스마트폰 하나만으로 그 식물의 이름과 정보를 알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알아보았어요. 우리 친구들도 식물의 이름과 정보를 알고 싶을 때 이 두 가지 방법 꼭 유용하게 써보기를 바랄게요. 그럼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콘텐츠로 다시 돌아올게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